부흥을 위한 그런 기도회 다섯 번째 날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일일 월요일인데요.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런 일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이야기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이겼냐? 아, 다윗이 이겼댄다. 여기까지 관심이 있는 거죠. 다시 이겨서 그 이야기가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그런 이야기는 어떻게 됩니까? 다윗과 골리앗이 싸운 후에 전쟁에 승리를 했으면 그때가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세상의 이야기와 성경의 이야기가 다른 점이지요. 우리는 큰 승리를 거뒀을 때 그거를 승리했다 이렇게 끝나지 않고 이제 거기가 출발선이다, 그렇게 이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있은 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첫 번째, 다윗은 요나단이라는 절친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이제 골리앗이, 골리앗을 이겼으니까 장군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승승장구를 하게 되죠. 또 왕의 그런 딸 미갈과 어, 결혼도 하게 되고, 그리고 백성들의 그런 사랑을 받으면서 여러 가지 임무를 주면 그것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이제 되어집니다. 이제 이것은 기본적인 그런 흐름이고, 이제 결정적으로 오늘 내용 가운데 중요한 그런 부분은 다윗이 사울의 시기를 받습니다. 이게 이제 믿음의 그런 역사 가운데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떤 큰 일을 이루, 이루게 되면 반드시 시기를 받게 됩니다. 사람들의 질시를 받게 되죠. 왜 그럴까요? 두 가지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사탄이 우리를 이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교회 앞에서 큰 일을 하게 되거나 직분을 맡게 되거나 잘 믿음으로 어떤 일을 감당하게 되면 사탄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이 이제 분란거리를 만들죠. 다윗에게는 사울의 시기를 받게 되었는데 이게 간단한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당시가 왕의 시대였는데, 왕정 시대였는데 왕이 시기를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목숨이 위태롭고 그 삶이 굉장히 어려움으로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이제 겪, 겪게 되는 거예요. 뭐 그냥 나중에는 도망자의 그런 신세, 신세가 되고, 뭐 몇 달로 끝나지 않고 몇 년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 십 년 넘게 완전히 도망자의 그런, 그런 신세, 심지어는 망명자의 신세까지 되어서 모든 사람의 미움을 받게 되는 그런 경우를 이제 맞게 되죠. 이게 우리의 영적 생활에 항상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내가 주의 길에 서게 되었을 때 도리어 나는 시기를 받는다, 욕도 먹는다, 어, 목숨의 위협까지 받는다, 생활의 어려움까지 겪는다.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경험한다는 것을 알게 돼야 돼요. 이건 사탄의 그런 이제 시험인데 왜 이걸 하나님이 왜 그냥 두시는가? 이게 되게 중요한 그런 점입니다.
사실 사탄과 하나님이 있으면 누가 더 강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관장하십니다. 그래서 사탄이 시험을 할 때 하나님이 막아주신다고 마음을 먹으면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그건 사탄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사탄에 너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아, 사탄이 시험을 받나 봐. 사탄이 나를 괴롭게 하나 봐. 뭐 그런 얘기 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면 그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탄도 다 하나님의 그런 권속 아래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권한 아래 있는 것인데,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탄의 그런 활동을 어느 정도 그냥 허용해 주시죠. 사탄의 그런 방해거리가 있었는데 그걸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 영적으로 이게 되게 중요한 것이거든요. 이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있어서 다윗이 승리했다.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우리의 믿음의 시작은 여기서 시작되는 거라니까요. 여기서 시작이 돼가지고 이게 본격적으로 이게 뭔가 우리 인생의 삶이 펼쳐지는 거예요. 펼쳐질 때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변화되고 세워지고 새롭게 이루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윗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의 정말 왕정시대를 세우고 초대왕으로 세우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그런 왕으로 세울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탄의 시험거리를 그냥 두세요. 두면서 하나님께서 그때 이제 다윗을 만져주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습으로 세워집니다. 그냥 왕이 아니라 영원한 그런 왕으로 이제 세울 그런 계획을 세워주시는 거죠. 특별히 다윗을 통해서 아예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풍성하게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에 성공했습니까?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성공했을 거예요. 그러나 백 퍼센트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볼 때도 야, 이 하나님이 만져주시는 그런 기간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사탄이 우리를 시험할 때에도, 누구에게 시기를 받을 때에도, 누가 나를 목숨을 위협할 때도 놔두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잘 알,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믿음의 생활을 시작했는데, 아, 그때 사실은 모든 게 다 편하게 펼쳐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제 우리 희연 집사님 설교할 때도 그런 얘기 시작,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시작점이다. 그런 얘기 했거든요. 아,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정말 시작점이다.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작점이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성령으로 막 기도하고 성령을 만나서 충만하고 막 이렇게 할 때 다 일이 풀리지 않는다는 거. 왜요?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보는 것, 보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훨씬 더 소망이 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시고 만져주시고 넓혀주시고 굳게 하시고 이런 부분이 필요해서 하나님이 약간의 그런 시험을 다 허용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그런 그 마음 가운데 더 기도할 때에, 더 주님께 충성할 때, 교회를 사랑할 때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에 대한 소망이 크시구나.
아, 이런 거 좀 허락해 주시면서 더 하나님의 큰 그런 계획이 나에게 진행되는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기쁨으로 그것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성취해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이 책에 대해서 한번 또 해야 되죠. 우리가 특별 기도회를 가지니까 또 특별한 그런 메시지를 한번 받아야 되죠. 저도 새롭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삼 장, 고린도전서 삼 장이고 책의 삼 장입니다. 제삼 장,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영적인 사람. 우리 교회가 최근에 영적인 그런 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할렐루야죠. 할렐루야. 영적인 그런 사람. 여기 제목이 재밌어서 제가 일부러 이걸 택했습니다. 자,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영적인 사람. 여러분 영적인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영적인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세상에서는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주 쉽게 말해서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요. 나는 부자가 돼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그런 사람이 많지 나는 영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새벽 기도에 참여한 그런 사람들, 부흥회를 맞이하면서 준비 기도회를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나온 그런 사람들, 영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죠? 할렐루야! 믿습니다. 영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요. 그럼 어떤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냐? 우리 영적인 사람이라 했을 때 이제 기도원에서 많이 기도하는 그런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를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 뭐 교회에 이렇게 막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 책을 쓴 분이 누굽니까? 최영기 목사님 아닙니까? 최영기 목사님이 이제 공대를 나와서 또 공대 박사를 해서 연구원을 하다가 이제 목회자로 부름을 받은 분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이분이 필요했던 거죠. 이분의 그런 생각과 성품과 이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을 세상 가운데 알리기를 원하셨어요. 이분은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기도원에서 열심히 기도해도 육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죠. 가게에서 고객들과 막 씨름하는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영적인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으면 그 사람이 영적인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인 사람의 특징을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독특하게 최영기 목사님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최영기 목사님처럼 보는 그런, 그런 눈과 그런 그 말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또 책으로도 만들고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죠. 영적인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의 종을 존중한다는 거예요. 목회적으로 저도 동의합니다. 하나님의 종을 존중하는 그런 사람은 독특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매일 기도를 하잖아요. 매일 기도를 해요. 이렇게 결단하고 나서 매일매일 이제 기도를 하죠. 뭐, 어, 오늘 기도를 빼먹었네. 그렇게 생각하면 뭐 짧게라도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해보면 느껴지는 거예요. 대부분 기도를 해보면 이게 축복이 편하게 올 때도 있고 축복이 편하게 안 올 때도 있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거 뭐 감정이죠. 그건 감정이죠. 독특한 그런 감정인데, 아, 이 하나님의 축복이 더 쌓여 있구나 하는 것이 느껴질 때가 있고, 어, 이분이 하나님의 축복이 안 쌓여져 있네. 그러면 뭐 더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런 기준이거든요. 내가 영적인 사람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종을 존중하나 존중하지 않나. 여기서 결정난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그래서 이 영적인 것은 분명히 기도원에 가서 뭐 사십 일 기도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 전혀 아니에요. 최영기 목사님의 그런 관점은 정말 독특하잖아요. 예, 답은 어디에 있다? 휴던 서울교회에 있다. 이러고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에 답이 있는 거예요. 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걸 삶 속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을 존중하겠다. 이 마음을 또 가져야 돼요. 그럼 누가 하나님의 종이냐? 하나님의 일꾼이 하나님의 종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그런 종이죠. 우리 목자 목녀님이 하나님의 종이죠. 여러분도 뭐 기도해보면 느낄 거예요. 목원들이. 아이, 목자 목녀님을 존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기도할 때 축복이 막 쏟아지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기도해보면 알잖아요. 목원에서 기도해보면 아, 이게 마음이 지금 축복받을 마음이 되어 있구나. 근데 어떤 사람은 축복을 해도 이게 감당을 못하겠네. 이거 축복을 해도 이게 하나님하고 멀어지겠네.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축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싫고 좋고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잘 안 돼 있네. 그러면 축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 해도 의미 없다. 이런 마음이 이제 드는 거죠. 그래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종을 존중하겠다. 이 마음 자체가 벌써 마음을 뭔가 크게 변화시킨 거예요. 크게 그 마음 가운데 영적인 체험을 해야 이게 존중이 되지 그냥 뭐 존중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 또 그럴 때가 있잖아요. 어? 저분이 하나님의 일꾼인데 잘하는 것 같진 않네. 뭐 잘못하는 것도 있는 것 같네. 그럴 수 있잖아요. 이제 그게 영적이냐 아니냐를 결, 이렇게 결정하는 거예요. 뭘 결정해요? 잘못된 게 보일 때 잘못된 걸 크게 보지 않고 잘하는 걸 크게 본다는 거예요. 단점을 크게 보지 않고 장점을 크게 본다는 거예요. 왜? 그분이 하나님의 종이니까 뭐를, 뭐를 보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 위해 충성하고 있나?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나? 이걸 본 다음에 그게 맞다면 단점이 드러났을 때 단점을 크게 말해서 불평하려고 하지 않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런 그 마음을 더 이제 갖는다는 거죠. 두 번째, 영원히 남의 것을 위하여 일한다. 이것도 특별하죠. 여러분, 영적인 그런 사람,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영적인 사람인데 영원히 남의 것을 위해서 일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일하는 거, 또 남의 것을 위해서 일하는 거, 이게 가능합니까? 이분이 신념이에요. 신념. 최양기 목사님의 신념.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기 위한 그런 삶을 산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성공하도록 돕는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나는 나의 성공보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위해서 일한다. 그렇게 인생을 살 거다. 결정한 거예요. 이 독특한 그런 결심이죠. 그 결심을 해놓고 그거를 막 이렇게 노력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삶 속에 터득을 한 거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그게 영적인 삶이 된다. 이렇게 터득을 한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을 위한 그런 진짜 다른 사람을 위한 그런 삶, 이게 어떤 것일까요? 이분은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한 것이다. 영혼이 구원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하나님의 소원을 만족시키며 다른 사람을 위하며 또 나의 삶을 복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것이 영적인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교회를 사랑한다. 그래서 교회를 사랑한다. 교회를 사랑하는 게 영적인 것이다. 여기 나온 세 가지는 모두 다 뭐 이게 꼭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니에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요 세 가지는 이제 충분 조건이 되는 거죠. 예. 복잡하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요걸 잘하면 영적인 그런 사람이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마지막 교회를 사랑한다는 게 어떤 게 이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일까? 여러분 교회를 사랑합니까? 할렐루야. 교회를 사랑합니다. 그죠? 할렐루야. 잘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건 여러분의 그런 그 마음이 느껴지지요. 자, 근데 교회를 사랑한다는 게 어떻게 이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인가? 여러 가지 내용을 쓰면서 이분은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의 명예보다 교회를, 교회의 명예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다. 느낌이 오십니까? 여러분 자존심을 건드리는 사람 참을 수 있어요? 참지 못하죠. 현대인들은 자신의 자존심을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누가 자존심을 건드리면 그게 뭐 굉장히 오래 가요. 평생 가는 경우도 있죠. 저 사람이 나를 자존심을 건드렸어. 그래가지고 뭐 평생 그냥 그 사람을 싫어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그 마음 있잖아요. 자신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자신을 위해서 쓰지 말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명예가 떨어지면, 떨어지면 그걸 가슴 아파라는 거예요. 자기가 상처받은 것처럼. 그렇게 되면 이미 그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그런 명예를 중요시 여기는 그런 사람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야, 이분이 교회 명예를 참 중요시 여기네. 교회를 세우려고 막 애쓰네. 이런 게 딱 보여지면 그런 사람이 영적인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그런 조건은 정말로 독특하게 하나님이 최 목사님을 통해서 이 시대 가운데 주시는 것이죠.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분은 이제 열매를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벌써 열매를 가지고 휴스턴에서 보여준 거예요. 그렇게 확실히 보여줘서 그냥 세계 가정교회 그런 모델이다 해가지고 그것을 딱 펼치는 그런 가운데 보여준 것인데 우리는 이제 계속 도전을 해야 되죠. 여러분, 고린도에 답이 있다. 휴스턴 서울교회에 답이 있다 그러는데 우리 피스토스에 답이 있다. 이렇게 그걸 마음속에 생각해 보는 거죠. 어떻습니까? 그렇, 정말 그렇습니까? 피스토스에 답이 있다. 그렇습니까? 지금 제 마음을 보면 한 육십 퍼센트 뭐 긍정하는 것 같아요. 소망으로 야, 이 피스토스 답이 있지. 사십 퍼센트는 아직 절망이 있어요. 기도해보면 뭐 기도를 열심히 하면 좀 더 올라가죠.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라갈 때도 있고 더 올라간다면 열매까지 있다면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가겠지. 이걸 씨름하는 거죠. 그냥 뭐 갑자기 어느 날 툭 떨어지면서 맞아! 피스토스에 답이 있어. 이렇게는 이제 못하는 거죠. 우리가 부흥회도 하고 부흥을 위한 그런 기도회도 하고 또 마음을 모아서 함께 목소리를 모아가고 또 함께 기도할 때 다 성령의 그런 능력을 체험하고 이럴 때 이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그래 맞다. 우리는 확실하다. 피스토스에 답이 있어. 난 이미 경험했어. 우리 교회가 이미 경험했어. 우리 교회가 모델이야. 샘플이야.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할 때, 할 때 이제 우리도 피스토스에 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런 수준으로 나아가기를 이제 원하십니다. 이 마음 가운데 확신이 부족하면 오늘 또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오늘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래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나를 향한 그런 소망을 펼칠 것이다. 우리 교회를 향한 그런 소망을 펼칠 것이다. 그래 간절히 기도하면 뭐 나는 절망이 이제 커졌는데 아, 그 절망을 다 하나님께서 소망으로 이제 바꿔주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이제 복되게 하시는 거죠. 오늘도 기도하면서 여러분 또 하나님의 그런 소망과 능력을 더 풍성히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우리를 시기하여도 우리가 마음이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게 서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려움이 있어도 도리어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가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고요. 부흥회 기간 중에 찬양을 인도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금요일 날 주일은 찬양팀이 그대로 인도하고요. 토요일은 두 번의 집회가 있는데 우리 김지희 집사님이 인도하기로 했습니다. 그 모든 그런 시간에 은혜를 주시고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이 더 활짝 열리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또 이러한 시간에 또 개인의 기도 제목, 가정의 기도 제목, 목장과 기도의 제목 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이러한 개인의 그런 문제도 해결해 주셨구나 이렇게 체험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은혜를 주시고 영적인 체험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풍성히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그것을 허용하시면서 우리를 도리어 보호하시고 우리를 넓혀주시고 풍성케 하시고 축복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복된 삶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흥회를 맞이합니다. 부흥회를 맞이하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영적인 사람이 되어지게 하시고 영적인 그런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 더 하나님과 풍성한 그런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의 종들을 존중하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위하고 영혼 구원을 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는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흥회를 할 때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찬양을 시작할 때 이미 부흥회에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우리의 그런 그 마음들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부흥에 참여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찬양할 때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임재하시는 특별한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찬양팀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고 찬양팀과 또 김지희 집사님 축복하여 주셔서 미리 찬양을 준비할 때부터 영적으로 풍성해지게 하시고 풍성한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찬양을 인도할 때에 우리의 그런 그 마음들이 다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흥회를 기도할 때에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는 계속적으로 문제도 있고 기도 제목도 있고 어려움도 있는데 이 모든 그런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그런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세밀하게 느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보내고 월요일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부흥회가 있는 주간인데 우리 그런 삶이 더 평강하게 하시고 하는 일은 잘 되게 하시고 형통하여서 우리가 늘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부흥회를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